안녕하세요. 으라차차 7시 최지혜입니다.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우리 건강에는 치명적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봄철 건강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봄철 스트레스와 피로를 푸는 데는 잠이 최고라고 하는데요. 하루 7시간에서 8시간 정도의 충분한 숙면과 20분 정도의 낮잠은 생체 리듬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건강을 지키는 또 하나의 방법, 바로 나만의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일일 텐데요. 많은 분들은 가벼운 운동이나 술자리로 스트레스를 풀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색 동호회 활동도 스트레스를 푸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 함께 알아보실까요?
햇살은 따뜻하고 바람마저 달콤한 봄날, 집과 직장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갇혀만 계신가요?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 속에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어주는 동호회를 지금 만나러 갑니다. 일상 탈출 별별 동호회 속으로. 햇살 좋은 주말 봄바람 쐬러 나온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정체는 페달 밟는 것도 잊고 멈춘 이분. 아니, 뭘 그렇게 보시나요?
저기 지금 나는 거요. 무슨 연같이 생긴 나는 거요.
사실 연 날리는 풍경 흔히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저기 보이시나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카이트 날리는 거예요?
카이트요?
예, 예. 연이에요, 연.
흔히 연이라고 하면 얼레를 감으며 날리는 방패연, 가오리연을 떠올리실 텐데요. 이건 조금 다릅니다. 전통 연에는 줄이 하나지만 이 연에는 줄이 4개라고 해요. 보통 연보다 크기도 크고 모양도 다양하기 때문에 방향 조정이나 멈추는 것도 자유자재. 이 연을 날리는 분들이 오늘 첫 번째로 만나는 동호회분, 카이트 동호회 회원들입니다. 8년간의 동호회 활동 중에 국제대회에서 불모지였던 한국의 연을 세계에 알리기도 한 이들, 이제 카이트 국가대표로 맹활약 중입니다. 줄이 4개씩이나 되는 연들이 한 팀을 이뤄 날기 때문에 줄이 꼬이는 사고도 빈번합니다. 하지만 카이트의 진짜 매력은 여기서 발휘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제 마음대로 조정이 되는 거고요. 연에 브레이크가 달려 있다는 게 최고 장점이죠, 이거.
연에도 브레이크가 있다니 알수록 신기한 카이트의 세계.
브레이크를 더 넣어가지고 줄이 4줄. 두 줄은 좌우 조정하는 거고 밑에 두 줄은 브레이크를 딱딱 쳐주면 연이 그대로 서 있고 그래요.
스포츠카이트, 연싸움, 장장연 부분으로 나눠지는 국제대회에서 우리의 장장연은 과학성뿐만 아니라 예술성까지 인정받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나 한류 열풍에 힘입어 우리나라의 창작연은 국제대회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른 연도 있나요? 아, 물론 있죠. 혹시 이거 아세요?
말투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위풍당당 꺼내든 연을 보니 익살스러운 그림이 등장합니다. 강성수 씨가 직접 제작했다는 이 연의 정체는
예, 맞습니다. 싸이 맞습니다. 세계적인 가수죠. <laughs>
전 세계 유일무이 이름하여 싸이연. 하늘에 펼쳐진 강남스타일, 하늘의 연도, 연 날리는 사람도 모두가 흥겹습니다. 어우, 강남스타일, 스타일 스타일.
연날리기로 스트레스를
확 날리세요!